이건 이산화탄소를 빨아들이는 진공청소기 같은 공장이에요. 공기 중에서 이산화탄소만 딱 붙들어서 제거하는 공장이죠. 전 세계 곳곳에 이런 공장이 늘고 있다는데,
그래서 물어보려고 여기에 와봤어요.
이분이 이산화탄소를 잡아내는 분이라고 해서 따라가 봤는데요. 그냥 봐선 알 수 없는 장비들이 가득한 곳이었어요.
이거 뭔가요?
이 장치는 이산화탄소를 포집하는 장치고요.
네.
이산화탄소가 들어있는 배기가스로부터 이산화탄소를 제거하고 분리해내는 장치입니다.
어떻게 하는 건가요?
이 장치에서 지금 하고 있는 거고요. 배출되고 있는 이산화탄소의 농도를 맞춰서 그 농도에 맞게 이산화탄소를 조합해서 이 장치에 주입을 하게 됩니다.
그럼 그 굴뚝에서 나오는 이산화탄소 비율 그대로 만들 수 있는 거예요?
어느 굴뚝이든지 간에 이산화탄소를 조합해서 농도를 맞출 수 있게 해놨습니다.
들어보니까 이 굴뚝에서 이산화탄소만 제거하려고 미니 버전으로 실험을 하고 계셨던 거였어요. 여기로 이산화탄소가 포함된 배기가스를 넣으면 여기 이 흡수탑에서 이산화탄소만 쏙 흡수하는데, 그럼 나머지 공기는 밖으로 나가고 이산화탄소를 꽉 붙들고 있는 흡수재는 다음 단계로 넘어가요. 여기서 다시 흡수재랑 이산화탄소를 분리한다고 해요. 이 실험을 바탕으로 내년엔 파일럿 공장을 세우고 2030년엔 진짜 제가 보던 그 굴뚝 거기서 이산화탄소를 없앨 거래요.
저희서 모인 이산화탄소는 저희 다른 장치를 통해서 회사에서 생산하는 제품으로 변환하고 있고요. 다음 장치로 가시면 보실 수 있습니다.
옆에 있던 장치로 따라가 봤는데요. 배기가스에서 분리된 이산화탄소로는 이걸 만들어내더라고요.
지금 이 기름은 좀 여러 가지가 섞여 있긴 한데요. 휘발유, 경유, 항공유 이런 여러 가지 기름들이 지금 현재 섞여 있고 나중에 분리하면 휘발유나 항공유 이런 것들이 될 수 있죠.
그럼 혹시 이걸로 치킨도 먹을 수 있나요? 치킨 튀김.
이거는 식용이 아니라서 <laughs> 그것까지는.
아, 먹는 것 빼곤 다 되나요?
네, 맞습니다.
안타깝게도 먹는 것 빼곤 다 된다라고 하더라고요. 그런데 왜 이걸 제가 봤던 그 굴뚝에 당장 쓰진 않는 걸까요? 따로 모시고 진지하게 물어봤어요.
포집을 해서 얻는 이득보다 현재 들어가는 비용이 크기 때문에 경제적으로는 손해인 게 맞고요. 이후에는 사실 더 배출 규제가 더 강해지고 이렇게 되게 된다면 이산화탄소 배출권에 대한 가격이 비싸질 거라서 경제성은 지금보다는 더 나아질 거라고 보고 있고요. 사실 이거는 피할 수 없는 거라고 지금 보여지고요. 지구온난화는 지금 현재 진행되고 있고 저희가 지금 이산화탄소 배출 저감을 하지 않는다면 사실 더 심해지지 더 좋아지진 않을 거거든요. 저희뿐만 아니라 다른 회사들도 이거에 대해서는 더 열심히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
근데 이산화탄소도 돈이 될 수 있는 거예요?
지금은 돈이 경제성이 떨어지지만 추후에는 돈이 될 수 있습니다.
오.